안녕하세요. 무료 코인 정보 공유 채널 코인쌀롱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오늘 살펴볼 코인은 블록체인 기반으로 게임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플레이댑인데요. 플레이댑은 개발, 기획, 비즈니스 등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서 만든 회사인데 성공한 김치코인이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국내 코인들이 상장하기 힘든 코인베이스와 만다라 거래소 모두 상장이 되어 있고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게임을 만드는 것에 그치지 않고 앱을 만들어서 블록체인과 연관된 게임 홍보 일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와 DApp을 제공해서 게임 개발자가 블록체인 게임을 더 잘 개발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일도 하고 있는데요. 호재 및 전망 그리고 이슈를 좀 알아보면 바이낸스를 비롯한 해외 메이저 거래소 상장 외에도 로블록스에 이어 이제는 네이버 라인이라는 대형 파트너까지 잡아내며 국내 메이저 게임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모습인데요. 네이버 라인의 캐릭터 IP 사업을 맡고 있는 라인 프렌즈와 사업 제휴도 맺었습니다. 김경동 IPS 부사장은 이번 플레이댑과의 전략적 업무 협약으로 자신이 만든 IP를 NFT화하고 블록체인 게임에 연동케 하는 등 활동 영역을 확장, 새로운 디지털 IP 엔터테인먼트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네이버 패밀리가 플레이댑과 손을 잡은 이유는 플레이댑 유동화풀의 경쟁력이 상당한 덕이라고 하는데 플레이댑이 파트너십 확장에 일가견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삼성물산과도 손을 잡고 에버랜드 메타버스 상반기 론칭 이슈도 나왔는데 에버랜드를 활용한 메타버스를 구축하고 가상과 현실 세계를 접목한 대체 불가능한 토큰, NFT 서비스까지 확장하는 다각적 협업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에버랜드 메타버스가 오픈하면 메타버스 온라인 유저들은 콘텐츠 플레이를 통해 실제 에버랜드에서 활용 가능한 다양한 NFT를 획득할 수 있고 오프라인 유저들은 에버랜드 방문 및 체험을 통해 메타버스 내에서 활용 가능한 다양한 아이템을 지급받으며 가상과 현실 세계가 하나 되는 체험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는데요. 간단하게 플레이댑 차트를 보면 일봉을 보시면 큰 상승 이후 바닥을 다지고 있어 보이고 그리고 4시간 봉을 보면 지지를 다지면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1200 부근에서 지지받고 움직이면 급등이 예상되는 지점이네요. 위 안내해드린 전망대로라면 지금 시점에서 매집을 한번 해볼 만한 코인으로 보입니다.
이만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자 모두 강남 입성할 때까지 영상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